155페이지 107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x1, x2, x3, 점점점 xn은 0, 1, 2의 값 중에 어느 하나를 갖는다. 자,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axi는 13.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xi의 제곱은 23일 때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xi의 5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자, 0, 1, 2로만 이루어져야 된다 했잖아. 0, 1, 2로 이루어진 거야. 자, 그럼 n번째까지 우리 더한 게 뭐다? 13이 돼야 돼. 그럼 요 사이에는 1이 몇 개, 2가 몇 개 있는가? 자, 그거를 우리가 먼저 찾아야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1을 우리는 A개라고 합시다. 자, 그래서 1이 A개, 1 곱하기 A, 2는 B개라고 합시다. 2B. 알겠죠? 자, 그래서 요게 얼마가 된 거야? 13이 된다. 자, 이게 지금 요 말이지? 자, 그 다음 요거는 어떻게 돼? 자, 1이 제곱했을 때 1이죠? 똑같이 A개. 그 다음에 2의 제곱은 얼마? 2의 제곱이 B개가 되는 거야. 자, 이게 23이다. 자, 둘이 어떻게 연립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둘이 연립한다. 자, AB를 구할 거야. 빼면은 없어지고, 빼면은 마이너스 2b는 얼마 돼? 마이너스 10. B는 5. 그럼 A는? A는 몇 개가 된다? 5가 되니까 2, 5, 10. A는 3개가 되겠다. 알겠죠? 1이 3개, 2가 5개가 있다는 거야. 그럼 5제곱의 값을 구하라. 자, 1의 5제곱 곱하기 3 더하기 2의 5제곱 곱하기 5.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1의 5제곱이니까 그냥 3. 그 다음에 2의 5제곱 얼마지? 32지. 32 곱하기 5. 얼마 돼요? 32 곱하기 5, 160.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답은 163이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072번. X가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이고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k가 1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같다. 이때 xk제곱의 실수가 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fn이라고 하자. 자, 이때 n이 1부터 시그마 n이 1부터 30까지 fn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자, 그거부터 우리 알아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 자, 거듭제곱을 했을 때 실수가 되는 거. 자, 그걸 찾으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거듭제곱 했을 때 실수가 되는 애를 찾아주세요. 이 말이죠. 자, 그러면 뭘 해야 되겠어? 언제 처음 실수가 나온지부터 알아야지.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더 고민하지 말고 거듭제곱을 해보는 거야. 알겠어? 자, x제곱부터 먼저 해보자고. 4분의, 자, 이거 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지? 1, 마이너스 3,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2 루트 3 i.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1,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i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랑 또 얘랑 곱해서 x 세제곱은 어떻게 되는가? 4분의, 자, 합차죠? 합차. 그지? 자, 4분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되겠네. 제곱 마이너스 제곱. 자, 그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이야. 처음으로 언제 실수가 나와? 세제곱을 했을 때 그때 실수가 나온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실수가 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fn이다. 자, 이렇게 했죠. 자, 그럼 이제 뭐냐? 자, 우리가 1, 2에서는 어떻게 돼? 실수가 나오질 않아. 그죠? 1, 2에서는 fk가 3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3의 배수기 때문에 어떻게 돼? 나오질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1, 2는 0이야. F1, F2는 F1, F2는 뭐가 된다? 0이 된다. 자, 그럼 F3에서부터 어디까지? F5까지는 어떻게 되겠어? 3의 배수 6이 나오기 전이니까 1개. 자, F6에서부터 어디까지? F8까지는 몇 개? 2개. 알겠어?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는 거지. 3개 단위로 쭉쭉쭉 바뀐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자, 30까지라고 했으니까 30은 마지막이야. 쭉 해서 어디까지? F27에서부터 어디까지? F29까지. 자, 얘는 몇 개가 된다? 9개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F30만 따로 뭐가 되는 거야? F30만 따로 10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요것들을 우리가 이제 시그마 더 해야 되는 거니까, 자, 뭐 1이 3개, 2가 3개, 쭉 해서 어디까지? 9가 3개 더하기 10. 자, 이렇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거 우리 따로 묶어서 보면 3 곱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9까지 하고 더하기 10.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들은 그럼 얼마가 되겠어? 얘들은 계산하니까 45가 됩니다. 자, 그래서 3 곱하기 45 더하기 10 얼마? 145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좀 어려운 문제지, 그지?
자, 그럼 1073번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는 4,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 제곱은 8. 자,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3AK-1의 제곱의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제곱해야지. 그죠? 자, 제곱하면 얘는 9AK 제곱 마이너스 6AK 플러스 1. 자, 이렇게 나와. 시그마 K가 10까지 분리 가능. 그죠? 시그마는, 자, 합과 차는 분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바로 대입을 해버리면 제곱은 8이야. 그래서 어떻게 돼? 9 곱하기 8 마이너스 6 곱하기 4. 얘는 어떻게 해야 돼? 10개지, 그지? 10개니까 더하기 1 곱하기 10. 알겠죠? 상수는 어떻게 하라고? 개수를 곱해줘야 된다. 자, 그래서 72 마이너스 24 더하기 10. 답은 얼마가 되겠어? 답은 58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답은 2번. 자, 그 다음 1074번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더하기 BK 제곱은 100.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BK는 30일 때, 자, 제곱 더하기 제곱. 자, 우리 곱셈 공식 알고 있잖아. 곱셈 공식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그냥 쓰는 거야. 무슨 알겠어? 자, 얘는 뭐라고 돼 있어? 그냥 AB로 적을게요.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자, 이거잖아, 그지? 여기 다 나와 있지. 100 마이너스 2 곱하기 30 얼마? 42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42 답이야. 자, 그 다음 자, 1075번 한번 볼게요. 자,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는 7N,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BK는 마이너스 3N제곱. 자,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2AK 마이너스 BK 더하기 6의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자, 이거 전부 다 분리 가능하다 했어. 자, 그래서 2 곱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 마이너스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BK 더하기 10개니까 6 곱하기 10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거 우리가 이제 적으면 어떻게 돼? AK가 7n이라 했지? 맞죠? 70이야. 70. 그래서 2 곱하기 70. 자, BK는 마이너스 3n제곱이라 했지? 10을 넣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300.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00. 근데 어떻게 돼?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겠네? 그 다음에 5, 6에 6 곱하기 10이니까 60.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2, 7, 14, 140에 다 더하면 얼마가 된다? 500이 될 수 있습니다. 답은 3번. 자, 그 다음 1076번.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는 12, K가 1부터 20까지 AK는 42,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BK는 20, 1부터 20까지 BK는 60. 자, 그래서 시그마 K가 11부터 20까지 3BK 마이너스 2BK AK. 자, 이거의 값을 구하라. 자, 뭐라 했어? 11부터야. 그러면 1부터 한 거에서 11, 10까지 한 거 빼야 되겠지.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시그마 K가 1부터 20까지 해서 뭘 빼라고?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를 빼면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20까지 여기 있죠? 여기 있지? 맞지? 3 곱하기 60 마이너스 2 곱하기 42. 여기서 빼야 돼. 뭘? 자, 요거 넣은 거 2, 3은 6, 3 곱하기 20, 그 다음에 더하기 2 곱하기 12. 자, 이걸 빼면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180 마이너스 84 마이너스 60 더하기 24. 알겠죠? 자, 그러면 얼마가 된다? 답은 얼마? 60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 1077번. 수열 AN에 대해서 시그마 K가 1부터 30까지 AK 플러스 1의 제곱은 56. 시그마 K가 1부터 30까지 AK 곱하기 AK 플러스 1은 24. 자, 요거일 때 K가 1부터 30까지 AK 제곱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 뭐야? 전개를 해야 됩니다. 얘부터. 자, 얘부터 전개하면 AK 제곱 더하기 2AK 플러스 1. 자, 얘는 전개하니까 어떻게 돼? AK 제곱 플러스 AK. 자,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그럼 지금 범위가 어때? 1에서부터 30까지, 1에서부터 30까지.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둘이 연결해서 풀어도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한번 어떻게 할까? 빼버릴까? 갖다가 빼버리자. 자, 여기서 얘를 빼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빼버리면 요거 없어지겠지? 자, 이것도 하나만 남을 거야. 그래서 AK 플러스 1. 자, 둘이 빼버리면 어떻게 돼? 빼버리면 시그마 K가 1부터 30까지 AK 플러스 1은 얼마가 돼?
뺐으니까 32가 되겠다. 이거야. 1. 알겠죠? 자, 그러면 요 플러스 1 요것도 우리가 반대로 바꿔서 넘길 수도 있어. 자, 그러면 시그마 k가 1부터 30까지 ak는 얼마가 된다? 1은 여기는 30이 되겠지? 30개니까 넘어가서 2가 되는 거야. 알겠어? 얘는 뭐가 돼? 30이 되니까. 알겠죠? 자, 그러면 AK 구했어. 근데 AK 제곱인데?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넣어보면 되겠죠. 그지? 자, 우리가 분리해보면 어떻게 되겠어? 얘는 통째로 보면 시그마 K가 1부터 30까지 AK의 제곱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30까지 AK란 말이야. 이게 24란 말이지. 자, 얘가 얼마? 2라고 했잖아. 그래서 시그마 K가 1부터 30까지 AK 제곱은 얼마 된다? 얘가 2니까 넘어가서 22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주는 거야. 자, 그 다음 1078번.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A3은 1이고 A7은 마이너스 7이야. 자, 그럼 여기서 우리 뭘 구해야 될까? 일반항을 구해야지. 그죠? 일반항을 구해야 문제를 풀 수가 있겠지. 자, 근데 우리 그냥 무작정 일반항 구하기보다 필요한 게 뭔지부터 확인을 하는 거야. 자, 일단 지금 요 모양이야. 뭐야, 짝수번에서 홀수번을 뺀 거란 말이지. 맞죠? 자, 일단 한번 쭉 나열해 볼까? 자, 얘부터 A2, A4, A6, 자, 쭉 해서 어디까지? A200까지. 자, 그럼 여기는 넣으니까 A3, 마이너스 A3, 마이너스 A4, A5, 자, 마이너스 A7, 쭉 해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00 넣으니까 A201까지. 자, 이렇게 나온다. 자, 그러면 우리 이거 등차 수열이라 했지. 등차 수열. 자, 이렇게 잘라서 보면 어떻게 돼? D 차이 나는데 빼니까 마이너스 D야. 맞죠? D 차이 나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D. 자, 이렇게 봐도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그지? 지금 마지막까지 어떻게 돼? 마이너스 D가 나와. 알겠어? 자, 짝짝이 맞추니까 전부 다 어떻게 돼? 마이너스 D만 나오더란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D가 몇 개란 얘기지? 100개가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결론은 마이너스 100D를 구하라 이건가. 자, 그럼 뭐만 구하면 돼? 공차 D만 구하면 되겠지. 그죠? 공차 D만. 자, 그럼 여기서 A3 뭐야? A 플러스 2D는 1. 자, 여기 A7은 A 플러스 6D는 마이너스 7. 자, 둘이 빼버리니까 마이너스 4D는 빼니까 얼마? 8. D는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답은 얼마다? 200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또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